빛나라 내 인생을 사랑해 주시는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더운 날씨에 오늘도 빛나라 내 인생은 특별한 두 분을 모시고 진행이 됩니다. 오늘도 이 빛나라 내 인생을 위해서 출연해 주신 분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네.
네. 성북동을 사랑하는 시인 김화자입니다.
네, 우리 성북동을 사랑하시는 시인 김화자 선생님 오늘 또 출연해 주셨습니다. 오늘 또 특별히 이렇게 또, 야, 너무 이렇게 출연해 주신데 자기소개 한번 또 멋있게 좀 부탁을 드립니다.
어, 수다는 즐거워의 진행자 고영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성북구 정릉에서 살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드디어 수다는 즐거워 고영미 진행자님께서 빛나라 내 인생, 아마 시청자 여러분 궁금하실 겁니다. 왜 빛나라 내 인생에 오늘 또 출연해 주셨냐. 특별 오늘 그 출연 그 하셨는데요. 아까 그 사전 그 리허설 할 때 특별히 뭐 출연하신 데 대한 그 본인이 희망에 의해서 출연하신 겁니까? 안 그러면은 <laughs> 아까 말씀하신 대로 강제로 출연하신 건지.
글쎄, 그 대표자님 말씀하신 그 나중에 하신 말씀 맞을, 맞다고 봐야 되겠죠. 저는 백분의 일도 이, 이, 이 시에 대해서는 동경을 했어요. 근데 내가 이거를 어, 읽는다는 거는 상상을, 이게 더군다나 공중파에서 읽는다는 상상을 못 해본 일이기 때문에 어, 제가 지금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하여간 방금 말씀하신 대로 첫 출연이십니다. 기대를 해주시고요. 음, 우리 김화자 시인님은 이제 이번에 다섯 번째 출연이시죠? 네, 지금 다섯 번째 출연이신데 상당히 보니까 팬분들이 김화자 선생님을 많이 이렇게 응원해 주시는 것 같고, 이 구독자도 그렇고 보니까 조회수도 상당히 지금 이제 근무 한 삼백 회 이상 지금 나오시는데, 어떻게 주위에 뭐 분들이 많이 뭐 이렇게 전화나 응원해 주신 게 있죠?
네, 많이 있죠. 예, 예. 진짜 멀리서 이제 또 저 미국 같은데 또 제주도 뭐 이런 곳에서 이제 일단 어, 조카들 또 형제들 이렇게 또 이렇게 전화 오니까 너무 반갑고 어, 감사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참 이 멀리 방송에 나가다 보니까는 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글을 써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자, 하여간 뭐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빛나라내인생을 또 우리 김화자 시인님을 통해서 또 지금 현재 또 많이 시청하고 계시니까 우리 김화자 시인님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또 우리 김화자 시인님 그러면은 준비해 오신 또 시가 있죠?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시 낭송하시는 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지. 놀러 오세요. 오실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마세요. 가벼운 걸음으로 놀러 오세요. 힘들고 무거운 짐 둘 곳이 없으면 꼭 함께 가슴에 담아 오세요. 저희 집 뒤뜰에 삼태 바구니 준비할게요. 값비싼 차는 없지만 소박한 인생차가 있으니 어쩌면 쓴 약초가 보약이지만 숭늉 같은 구수한 말 한마디가 보약이 될 수 있답니다. 어차피 인생이란 산뜻한 전, 정장 차림으로 세련된 생활만 있는 게 아니니까요. 나무가지에 앉아있는 종달새가 울면 눈물을 감추지 말아요. 울고 싶을 때 실컷 울다 보면 웃음도 찾아옵니다. 웃음은 큰 배낭에 꼭꼭 넣어 줄게요.
넓은 들녘 노을 해질 때 맛있는 생명의 떡 준비했으니 마음껏 드시고 가세요. 그리고 언제든지 놀러 오세요. 글 김화자.
네. 오늘 어떻게 그런 마음이 낭송하시는데 마음에 드십니까?
네.
네. 우리 그저 고영미 선생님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어, 너무 좋아요. 근사하고. 왜냐하면 제가 그 글 쓰는 거 이렇게 글 읽- 이렇게 하시는 분들 보면 굉장히 어 그걸 동경했어요. 친구도 신랑 한 분도 시인이고 그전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놀다가 이렇게 팻말에 나태주라는 시인 그분의 시를 보면 굉장히 경쾌하잖아요.
음. 아유,
그래서 그걸 좋아했었는데 이렇게 이제 김화자 선생님이 시인 거를 좀 방송에도 어 들었거든요. 근데 너무 사랑스럽고 너무 그 이렇게 마음이 뭉클해지는 그런 부분도 있고 참 잘 읽으시더라고요. 멋있다는 생각했어요. 그래 직접 또 오늘 이렇게 읽- 읽는 걸 눈앞에서 보니까 더 멋있네요.
네. <laughs> 야, 오늘 이 그 편지 제목을 이제 직접 우리 김화자 시인님이 이제 쓰셨는데, 이 쓰셨을 때 어떤 그 감정을 가지시고 이 글을 쓰셨는지요?
예. 근데 이제 그 도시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찌들어 있고 또 인터넷이다, 직장 생활이다, 굉장히 사람들이 심신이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 것을 많이 이렇게 접하고 또 사람들에게 듣고 이러다 보니까는 정말 하나의 그 마음으로 그늘이 되어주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정말 아무 이렇게 쉬고 놀다 가시라는 그런 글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에, 양평에 가면은 굉장히 찻집들이 많아요.
음.
예, 근데 그곳에 가보면은 굉장히 그 조여사라고 한 분이 굉장히 깔끔하게 한복을 입고 이렇게 어, 국산 차를 끓여서 파는 그런 분의 이제 제가 이제 가끔 가는 곳인데요.
네.
거기 가면은 너무 편안해요.
음.
예, 거기서 이제 하, 저도 하나의 이제 그런 욕망이죠. 글로 나타내는 욕망.
음, 네.
예.
대단하세요. 아름다우시고. <laughs>
그래서 아, 모든 사람들 좀 놀러 오라는 그런 글을 어, 썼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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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너무 표현도 아름다우시고 굉장히 좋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고영미 선생님 그 편지를 많이 써 보셨나요?
아, 이제 글쎄요. 아이들 키울 때는 서로 이제 어떤 때는 아이들하고도 키울 때는 편지도 쓸 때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 표현이 이렇게 안 될 땐 편지가 참 좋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 엄마의 그 마음을 전달하는데 그리고 결혼하기 전에는 뭐 친구들 뭐 이제 이게 남자친구는 없었어요.
네, 맞아요. 음,
제 아버지가 조금 엄하셔가지고 네.
다시.
<laughs> 근데 친구들 뭐 우리 때는 그 군인 아저씨 위문 편지 같은 것도 했던 것 같아요.
어, 어, 음, 맞아요. 어. 예, 예, 예.
근데 세월이 많이 지나고 보니까 그렇게 아기자기한 게 없고 지금은 너무 현대화돼서 아이들한테도 글 편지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예, 이제, 예, 이제,
근데 지금 시를 듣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맞아요. 예, 아,
<laughs> 다정다감하시고.
글 속에 예, 모시고 싶습니다.
아, <laughs> 제가 동경은 하는데 제가 그럴 이제 능력은 없어요.
한번 놀러 오세요. <laughs>
<laughs> 듣고 보고 그러는 걸 꽃도 좋아하고 그래요. 그래서 집에서도 꽃 같은 거 좀 키우고 뭐 어, 그런 건 하는데 사실 제가 그렇게 글을 쓴다든가 그만한 아직 능력은 없어요.
어, 어.
<laughs>
자, 이제 이쯤 이 대목에서 조금 전에 이제 우리 김화자 시인님이 시낭송 하신 것을 우리 고영미 선생님, 우리 수다는 즐거워 진행자 하시는 고영미 선생님을 이게 깜짝 출연이고 깜짝 제가 이렇게 에, 이 자리에 이렇게 오시게 했는데, 시에 대해서는 사실 처음입니다.
아,
되게 처음인데 굉장히 지금 이제 안 하시려고 이제 거부를 하셨는데 드디어 지금 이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우리 빛나라내인생 시청자 여러분, 우리 고영미 수다는 즐거워 진행자님 어떻게 시낭송을 하시는지 처음이시거든요. 한번 잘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우리 수다는 즐거워도 또 더욱더 응원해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은 또 더욱더 힘이 나서 앞으로도 빛나라내인생에 또 출연하시면서 시낭송도 해주시고 이렇게 하실 것 같습니다. 기대를 해 주시고요. 우리 고영미 선생님 멋있게, 뭐 실수를 해도 괜찮으니까 네네 한번 멋있게 한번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웃음 조진관. 새벽녘 누군가 따뜻한 웃음 우리 집 현관에 놓고 갔습니다. 별빛이 찬란한 웃음 마음에 앉았습니다. 나는 오늘 또 다른 집 문 앞에 사랑이 담긴 행복한 웃음 놓고 다니렵니다. 고영미 읽음.
네. 아, 야, 되게 긴장하시더만 목소리가 떨리지가 않아요. 말은 뭐 자신이 없다, 뭐, 하, 뭐 이럴 수가 있느냐, 뭐 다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 김화자 그 시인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한번 이렇게 평가를 한번 해주시죠.
아우, 아, 목소리가요 너무 이렇게 정말 시를 읽을 수 있는 목소리거든요.
네.
예, 목소리도 이제 평가를 하다 보면은 이제 저음에서 조금 이렇게 어, 중점으로 올라가면서 너무 이렇게 점잖하고 얌전하고 어우, 너무 너무 좋아요.
네.
음, 너무 잘 잘하셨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니, 할 줄을 모르는데 더군다나 이걸 연습을 좀 어떻게 해야 된다고 연습을 좀 하라고 그랬어도 조금 도움이 되지 않았겠나 그러는데 와서 즉흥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그러니까 뭐가 뭔지 지금 하나도 모르겠어요.
음, 음,
근데 제가 단지 이제 동경은 하지만 더군다나 이제 김화자 씨 시인 이 들었잖아요, 방송을.
음,
너무 좋게.
네. 네.
그래서 아, 너무 좋, 좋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저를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긴 한데요. 지금
네, 뭐 아니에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어, <laughs>
예, 너무 잘하셨어요. 워낙 또 이렇게 예능적으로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또 틀리더라고요. 보니까 감각이나 뭐 이런 이런 또 여러 가지가 또 목소리도 너무 좋으시고요.
아,
제가 너무 어, 감격, 그, 이, 감격하게 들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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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laughs>
어떻게 우리 해보시니까 우리 고영미 선생님 어떠세요? 앞으로 자신감 있으시죠?
지금 저 지금 자신감도 모르고 지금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
네.
<laughs> 더군다나 시인 앞에서 제가 이걸 읽는다는 건 지금 어, 생각지도 못 해본 거였기 때문에 영광입니다.
네. <laughs>
<laughs>
아, 오늘 이렇게 또 고영미 우리 수다는 즐거워 진행자 어? 님은 또 특별히 이렇게 출연을 또 시키고 한번 또 이렇게 진행을 해 봤습니다. 우리 빛나라내인생 시청자 여러분, 그 보니까 그, 어, 시인 또 분들이 쭉 이렇게 시를 낭송하시면서 하는 거하고 또 특별히 이렇게 출연하셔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준비 없이 이렇게 또 이렇게 불시시키는 것도 보니까 또 재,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예, 예, 어, 어.
물론 본인은 상당히 이렇게 부담을 가지시고 그렇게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우리 김화자 시인님 생각은 어떠세요?
어, 이제 이, 그런 장점, 단점은 있어요. 뭐냐면은 아주 프로들이 다 나와서 하는 그런 메리트하고 또 이렇게 또 분야가 또 다른 분야잖아요.
네.
그리고 또 내가 쓴 글에서는 이제 좀 감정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실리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시를 또 워낙 또 듣기를 좋아하신다고 하니까요. 어, 오늘 하, 하신 것이 하나도 이렇게 어, 처음 하시는 것 같지가 않거든요. 어, 내가 얘기했잖아. 너무 잘하시고 목소리도 너무 좋고. 그래서 아마 이대로 진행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감사합니다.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앞으로 자신감을 가지시고 하시겠어요? 우리.
글쎄요. 이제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뭐든지 좀 완벽한 걸 좋아하는데 우리 대표자님은 좀 이런 걸 즐기시는 것 같아요. 실수하고 어 이- 이런 저기를 좀 그러시는 것 같은데
네.
어, 저, 예, 예.
그것도 귀엽긴 한데요. 그래도 이게 이제 방송을 전파해서 나가는 거니까 저는 웬만하면 다 완벽하게 잘하는 그런 방송 그런 거를 원하거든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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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저는 오늘 뜻밖의 내가 그런 이런 이런 자리에 있다는 게 되게 지금 <laughs> 재밌네요.
예. 어, 재밌어요.
<laughs>
예.
네, 이게 뭐 솔직히 우리 방송은 재밌으라고 하는 거잖아요. 물론 약간의 이제 스트레스도 뭐 없지 않아 있겠지만, 그래도 오늘 이렇게 그 두 분이 또 화기 또 애하게 잘 또 해주시니까 실제적으로 저도 이제 진행하면서 굉장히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예. 어,
야, 이게 뭐 중간에 뻥거내는 것이 아닌가, 이게 중간에 실수 많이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했는데 역시 프로는 프로입니다. 우리 고영미 진행자님, 와, 참 수다는 즐거워 또 잘하시겠지만 시도 이렇게 낭독을 제가 볼 때는 잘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또 한번 평가를 또 해보시고요.
네. 예.
우리 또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서 또 아, 나도 한번 그러면 한번 또 도전해 보겠다.
어, 예.
얼마든지 환영합니다.
아.
네네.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진행하다 보니까 약속된 시간이 다 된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건강에 주의하시고요. 빛나라내인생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쪽으로 또 한번 봐주시죠. 저 카메라. 카메라 보시면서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우리, 네, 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예, 안녕히 가십시오.